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혹시 자수를 고민하시는 분들 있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은 중국 보이스피싱 콜센터 상담원에 가담을 했다가 중국에 있을 당시부터 저희를 변호인으로 선임을 해서 저희를 통해 경찰청에 자수서를 대리 접수를 하고 또 귀국을 해서 수사와 1심 재판을 공범들 중에서 최저형을 선고받기까지 잘 마무리가 된 저희 의뢰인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범죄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희 의뢰인은 꽤 오래 전인 2013년경에 약 1년간 보이스피싱 콜센터 사무실에서 대출 상담 직원 및 금융업체 직원을 사칭하는 전화 상담원 역할을 하였고, 마치 은행 직원들인 것처럼 행세를 하면서 피해자들에게 전화를 해서 저금리 대출이 가능하다는 취지로 거짓말을 하여 이에 속은 피해자 총 40명에게 합계 3억 6천만 원 상당액을 편취하였다는 범죄 사실입니다. 저희 의뢰인에게 적용되는 죄명은 범죄단체 가입, 그리고 범죄단체 활동, 그리고 사기 총 3가지의 죄명이 적용이 됐어요. 저의 필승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분은 자수할 당시에 중국에서 코로나 격리가 심해서 한국으로 귀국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저희 변호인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담당 수사관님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무사히 큰 어려움 없이 일단 귀국을 할 수가 있었어요. 수사받는 과정에서도 아는 범죄 사실에 대해서는 공범관계들을 충분히 자백을 하였으며, 재판받는 과정에서도 피해자와 합의가 구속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소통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희가 의뢰인을 대신해서 피해자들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합의점을 찾아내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 간혹 피해자분들 중에서 저희 변호인과 피고인 당사자를 구분을 냉정하게 못하시고 이제 우주의 모든 화를 변호인에게 쏟아내는 안타까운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보면 합의금이 변호인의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즉 변호인이 중간에서 조율을 해드리는 역할이 일종의 조력자이기도 한데 어떻게 변호사를 협박을 해서 합의금을 다른 피해자들보다 더 많이 자신이 타갈까 이런 생각에 혈안이 되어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합의금은 제한이 되어 있고 또 이 합의금을 되도록 많은 피해자분들께 일부라도 보전을 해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변호인으로서는 사실 강하기 때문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대부분의 변호인들도 이런 마음가짐으로 피해자분들에게 이제 합의를 통을 하신다라는 부분 피해자분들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사건 해외에서 자수를 하여 귀국을 한 덕분에 검사님도 공범들에 비해서는 구형도 실제 낮게 하셨고 실제 공범들보다 형량도 1심 재판에서 2년이 선고되었는데 이거는 공범들과 이렇게 형량을 비교했을 때 가장 최저형이었어요. 이제 제 의뢰인은 1심에서 선고된 2년의 징역이 본인 죄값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남은 수감생활 반성하며 사시겠다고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겨울인데요. 건강 잘 챙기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